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하 파노라마 사 장입니다. 메시아 왕국의 의로움을 지켜주신 하나님. 사 장은 사울 왕가의 몰락을 보여줍니다. 삼 장에서 점점 약해지기 시작한 사울 왕가는 몇 년을 지탱하지 못하고 스스로 종말을 고하는 것이 사 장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성경이 계시하시고자 하는 바는 사울의 집이 어떻게 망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윗 왕국의 의로움을 어떻게 보존하셨는가를 보여주려는 데 주목적이 있음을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국은 메시아 왕국의 예표요, 그 왕위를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예를 든다면 노아 홍수의 기사 중에 멸망받은 자가 얼마나 되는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속사의 원줄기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방주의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 남은 자의 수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심판 중에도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셨다는 점과 로마서 구 장 이십구 절 이로 말미암아 의의 상속자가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이어지게 하심으로 여자의 후손 즉 구속사의 줄기를 보존하여 주셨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한 맥락에서 사울 왕가가 멸망하는 와중에서도 메시아 왕국의 예표로 세우신 다윗 왕국의 의로움을 보존하셨던 것입니다. 이 점을 팔 장 십오 절에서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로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 장의 주제가 메시아 왕국의 의로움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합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사울의 아들과 요나단의 아들, 둘째 단원 오 절에서 십이 절 피 흘린 죄를 그 땅에서 제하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사 절 사울의 아들과 요나단의 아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합니다. 일 절. 첫째 단원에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일 절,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사 절 등장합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왕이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발을 저는 불구자입니다. 본문은 이 둘을 대조하여 누가 더 행복한 자인가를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기회주의자들에게 암살당하는 기사 앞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하고 사 절 므비보셋을 조명하고 있는 의도가 무엇인가?
이는 이스보셋이 죽으면 사울 왕가의 대를 이을 자란 발을 저는 손자 므비보셋밖에는 없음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사울의 다른 아들들도 어, 아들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장 팔 절. 성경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냉엄한 면이 있습니다. 다윗을 대적했던 아버지 사울과 다윗에게 끝까지 신의를 지켰던 요나단. 두 사람 중에 누가 옳았고 누가 복된 삶을 살았는가? 나아가 아들의 사울의 아들로서 지금 왕위에 올라 있는 이스보셋과 요나단의 아들로서 비록 불구자이지만 누구의 자식이 복을 누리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 점이 이십일 장에 가서 다시 제시되고 있는데 사울의 남은 두 아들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다섯 아들을 목매달아 죽이도록 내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그러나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이십일 장 칠 절 내어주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을 통해서 증언하기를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둘째 단원 오 절에서 십이 절, 피 흘린 죄를 그 땅에서 제하다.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 낮잠을 자는지라. 오 절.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들입니다. 이 절. 그런데 사울 집의 실권자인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담을 듣고 대세가 불리함을 깨닫자 바아나와 레갑은 재빨리 살아남을 궁리를 합니다. 이스보셋을 암살하고 목을 베어 다윗에게 바침으로 약삭빠르게 말을 바꿔 타려는 간계를 부립니다. 이 점에서도 중요한 것은 그들의 사악한 심성을 드러내려는데 사람은 다 거짓됩니다. 중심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윗과 그의 나라 삼 장 이십팔 절 즉 메시아 왕국의 예표로 세우신 다윗 왕국에 대하여 잘못 알고 있다는 점을 드러내려는 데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면 다윗이 기뻐할 줄로 여겼고 다윗의 나라가 그런 나라인 줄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은 우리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교회 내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께 충성하는 것이요 주의 일인 줄로 생각하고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와 잘못들이 저질러지고 있습니까? 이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 것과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모르는 데 기인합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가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고 팔 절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빙자하기까지 합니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일 장에서는 유혹하는 자가 사울의 머리에 있던 왕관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럴 경우 다윗이 어떻게 반응함으로 의로움을 보존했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시험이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기 위하여 이 장 사 절 치러야 했던 시험이라면 이번에는 시험하는 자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찾아온 것입니다. 팔 절 이럴 경우 다윗이 어떻게 대처함으로 의로움을 보존하는가를 보여주시기를 원하는데 사 장의 중심점이 있습니다. 이 시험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하여 오 장 삼 절 치러야 할 시험이었던, 시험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무엇이라 대답했는가? 사 장의 핵심이 여기에 있는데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고 구 절 십 절 일 장에서 있었던 일을 상기시킵니다. 이러보건대 다윗 자신도 이것이 자신이 극복해야 할 시험임을 인식한 듯 싶습니다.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고 선언하고 십일 절 처형을 합니다. 이럴 경우 다윗은 어찌하여 하나님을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로 고백하고 있을까요? 이는 자신을 양치던 목장에서 택하셔서 기름을 부으시고 수많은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기까지 이를 이루어 오신 분이 너희 같은 너희는 레갑이나 바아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이 점에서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한 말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는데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들고 맹세하노니 너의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너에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라고 한 말입니다. 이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주의 종들에게 있어서는 내 발의 등이요 빛이 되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다윗이 만일 바아나와 레갑을 용납했다면 그들은 우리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였다고 떠버렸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의 유혹을 물리침으로 메시아 왕국의 의로움을 보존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교회의 의로움과 성별을 지켜야 할 우리가 명심해야 할 점인 것입니다. 이 점에서 다윗의 시편 한 편을 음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다윗의 시 시편 백일 편. 나눠 봅시다. 일. 사울의 아들과 요나단의 아들을 대조해서 보여주는 의도에 대해서. 이. 통일왕국의 왕이 되기 위한 다윗이 치른 시험에 대해서. 삼. 아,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 건지신 여호와로 고백하는 의미에 대해서.